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지난주일 아이들과 함께 온 세대 예배로 모여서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일 우리 아이들과 함께 하나님의 가장 큰 계명에 관한 말씀을 나누었는데 여러분 혹시 기억나십니까? 율법사가 예수님께 던졌던 그 질문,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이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을 우리가 함께 묵상했었지요. 예수님의 대답은 너무나 명쾌했습니다. 첫째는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였고, 둘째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는 말씀을 주셨죠. 그리고 예수님은 이 두 가지 사랑이야말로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다. 즉 구약 성경 전체를 아우르는 핵심이라고 선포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참 의미심장하지 않습니까? 모든 것을 완성하는 이 사랑에 대한 말씀을 하신 후에 오늘의 본문 이 마태복음 이십삼 장이 이어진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왜 사랑하라는 그 따뜻한 가르침 바로 뒤에 당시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차갑고 무서운 비판의 말씀을 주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의 신앙에 사랑이 빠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사랑이라는 알맹이는 잃어버리고 종교적인 겉모습과 명예라는 그 껍데기만 붙잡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사랑의 계명을 가르치신 후에 그 사랑이 빠진 신앙이 얼마나 비극적이고 위험한 것인지 그 위선적인 그 리더십의 민낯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낱낱이 드러내고 계신 겁니다. 특별히 우리 동부교회는 오늘 이십이일 담임 목사 취임 예식과 그리고 장로 임직 예식, 또 권사 추대 감사 예배를 앞두고 있죠. 그래서 두 분의 장로님과 한 분의 권사님을 모시고 임직 예식을 하고 또 다섯 분의 명예 권사님을 추대하는 그런 감사 예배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종이 동부교회 담임 목사로 취임하게 되지요. 그래서 정말로 우리 동부교회가 새로운 도약의 역사를 써내려갈 아주 중요한 이때에 우리 동부교회 귀한 공동체를 앞으로 어떻게 세워나아가야 할지 오늘 말씀을 통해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 사랑의 완성이 우리 가운데 어떠한 모습으로 나타나야 할지 주님의 분명한 음성을 듣게 되는 오늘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먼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가장 큰 문제를 지적하고 계세요. 이 절 말씀, 삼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 말씀에 어, 잘 이해하려면 먼저 그 배경을 잘 이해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 먼저 당시 유대인들의 신앙의 중심지였던 이 회당이 어떤 곳인지 알아야 해요. 많은 성도님들이 성전과 회당을 헷갈려 하세요. 여러분, 성전은 어디에 있었죠? 그렇죠. 예루살렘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 하나님 앞에 예물을 올려드리고 제사를 지내는 그곳이 바로 성전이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회당은 달랐습니다. 회당은요, 어, 이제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갔던 그 유대인들이 이방 땅 여기저기 흩어져 살면서 열 명씩, 스무 명씩 모여서 함께 어, 그 말씀을 잊지 않기 위해서 말씀을 낭독하고 가르쳤던 저들의 신앙과 또 그 삶의 중심지였다는 거예요. 음, 유대인들은 회당에서 제사는 드리지는 않았고요. 그곳에 모여서 기도하고 자녀들에게 성경, 율법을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공생애 기간 중에 이 마을 저 마을을 다니시면서 이 회당을 찾아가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죠. 음, 여러분이 지금 그 당시에 회당에 들어와 있다고 그렇게 상상해 보시면 맨 앞쪽에 가장 높고 권위 있는 자리에 아주 특별하게 만들어진 돌 의자 하나가 놓여 있습니다. 아, 그 의자를 바로 모세의 자리라고 그렇게 불렀는데요. 이 자리는 그냥 돌 의자가 아니었어요. 모세로부터 수백 년간 이어져 내려온 그 율법을 해석하는 권위 있는 자리였습니다. 서기관이나 바리새인들이 그 자리에 딱 앉아서 두루마리 성경을 쫙 펼치면 모든 사람들은 숨을 죽이고 그 입에서 나오는 그 말씀을 정말 하나님의 음성처럼 그렇게 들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자리에서 선포되는 말씀이 그 백성들의 삶을 결정하는 기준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무엇이 거룩하고 무엇이 부정한지, 무엇이 죄악이고 또 그렇지 않은지 음, 결정하고 가르쳐주는 그러한 자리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예수님은 뜻밖에도 그들의 가르침을 일단 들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그들이 위선자였지만 그들이 앉은 모세의 자리라는 공적인 자리, 아, 그 권위 있는 자리에서 선포되는 율법 자체는 하나님에게서 비롯된 말씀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 그 거룩한 자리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정의를 행하라, 그렇게 위엄 있게 말씀을 가르쳤던 그들이 회당 문을 나서는 순간부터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에게는 사랑하라 그렇게 가르쳐 놓고서는 정작 자기들끼리는 누가 더 높으냐 다투고 분열했다는 거예요. 용서하라 가르쳐 놓고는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은 어떻게 까내리려고 했습니다. 또 정죄했습니다. 하나 되라 그렇게 가르쳐 놓고는 자신의 이익을 챙기기 위해서 편을 가르고 다투는 일이 정말 많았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지적하신 첫 번째 문제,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였습니다. 이것이 그들의 정말 치명적인 죄악이고 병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대형교회 유명한 목사님의 그 말이, 그 말씀이 아무리 은혜로워도 그 삶으로 증명해내지 않으면 결국 성도들은 그 목사님을 신뢰할 수 없게 되는 거죠. 그 교회를 떠나게 되는 거죠. 어느 교회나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나 장로, 권사, 집사, 이 직분자들의 말과 삶이 분리가 되면요, 그 교회, 그 공동체에는 불신의 싹이 자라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때문에 예수님은 이런 자들을 향해서 위선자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어, 헬라어로 휘포크리테스입니다. 이 히포크리테스라는 그 단어의 원뜻은요, 연극 배우, 가면을 쓴 자입니다. 그래서 어, 무대 위에서 가면을 쓰고 거룩한 척 연기를 하지만 무대 아래로 내려오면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어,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여러분, 어쩌면 우리 동북교회가 지나온 역사 속에서 겪었던 그 모든 아픔도 이러한 불신의 문제가 아니었을까요? 말은 넘쳐났지만 그 말을 삶으로 살아내는 그 행함이, 그 순종이 부족했기 때문 아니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 동북교회는요, 새로운 목사님을 모시고 장로를 세우고 권사라는 그 직분자를 세우게 됩니다. 그런데 이 직분자의 자리는 말만 하는 그런 자리가 아니잖아요. 거룩한 척하며 남을 지적하고 가르치는 자리도 더더욱 아닙니다. 오히려 직분자의 자리는 내가 먼저 그 말씀을 살아내고 내가 먼저 순종하고 내가 먼저 행함으로 성도들에게 믿음의 삶을 보이는, 본이 되는 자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새롭게 세워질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그리고 우리 명예권사님들, 또한 담임 목사로 취임하는 저부터 가면을 쓴 배우가 아니라 정말로 주님의 말씀을 함께 행하는 거룩한 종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두 번째 지적은 더욱 날카롭습니다. 사 절 말씀인데요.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아멘. 여러분, 바리새인들은요, 그 사람들에게 수많은 율법의 조항과 규칙이라는 무거운 짐을 지게 했어요. 이 무거운 짐, 헬라어로는 포르티아 바레아입니다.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힘든 짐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그리고 그 짐을 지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왜 그것도 지키지 못하느냐, 그만한 일로 왜 힘들어하느냐, 그렇게 정죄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신들은 그 짐을 지지 않는, 나는 예외야, 그렇게 생각하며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세상의 권력자들의 모습이죠. 세상 리더들의 전형적인 모습이죠. 높은 자리에 앉아서 손가락으로 지시하고 자신보다 아래에 있는 사람, 자신보다 연약한 사람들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주님은 우리에게 포르티아 바레아, 즉 도저히 감당하기 힘든 그 짐을 지우러 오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짐을 우리를 대신해 져주시기 위해서, 대신 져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주님의 리더십을 배우고자 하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누군가의 아픔과 눈물, 또 교회의 무거운 짐을 보면서 모른 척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먼저 달려가서 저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그 짐을 함께 져주어야 하겠죠. 여러분, 솔직히, 솔직히 지금 우리 교회는 여러 가지 무거운 짐이 참 많습니다. 당장 우리가 예배 드리는 이 공간만 해도요, 정말로 낡고 깨진 곳들이 많이 있어요. 불편한 곳이 많이 있어요. 우리 노권사님들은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정말 힘겹게 계단을 한 계단 한 계단 그렇게 올라오셔서 이 삼 층 예배당까지 올라오고 계시지요. 얼마나 힘들어 보이는지 제가 정말 우리 권사님들을 바라보면, 아, 제가 어떻게 부축을 해서라도, 아니 업어줘, 업어드리면서까지 그렇게 어, 참으로 우리 권사님들이 힘겨워 보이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 이 우리 예배당을 고치는 리모델링은 내년 초에 계획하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수리하고 고치는 이 무거운 짐을 누군가에게 책임 전가하고 떠맡기고 외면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관심을 갖고 기도하고 함께 모두가 이 짐을 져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짐을 우리 주님 앞에 내어 맡겨드리면서 그렇게 주님과 함께 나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리더십은요, 누가 이 일을 할 것인가? 그렇게 부담을 주고 짐을 지우게 하지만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리더십은 내가 먼저 이 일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나의 어깨를 내어주는 섬김의 리더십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번 임직 예식은요, 새롭게 세워지는 직분자들이 내가 먼저 이 짐을 지겠다는 거룩한 결단의 예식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더불어 우리 모두 함께 기쁨으로 나눠지겠다는 사랑의 예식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본문에 등장하는 이 바리새인들은요, 예수님이 바라시는 그 섬김의 리더십을 갖지 못했어요. 아, 그리고 그들의 동기가 어떠한지 예수님은 정확하게 그들을 꿰뚫어 보셨는데요. 오 절부터 칠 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은 모든 행동을 사람에게 보이기 위하여 했다라고 합니다. 그들은요, 잔치의 윗자리에 올라 앉았습니다. 회당의 높은 자리에 앉았습니다. 시장에 가면 문안 받는 것을, 인사받는 것을 좋아했어요. 그러면서 랍비라고 칭함 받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렇게 그들에게 지위, 명예는 정말로 중요한 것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높아지려는 마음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시기와 질투, 그리고 다툼과 분열이 있기 마련이죠. 그래서 누가 더 높은가, 누가 더 인정받는가를 따지면서 여러분, 그러한 곳에 사단이 틈을 타고 또 사단의 놀이터가 되는 법이지요. 여러분, 이게 어디 바리새인들의만의 이야기입니까? 아니지요. 예수님을 삼 년간이나 따라다녔던 제자들 안에도 이러한 높아지려는 마음, 사단의 유혹, 이 교만이라는 독버섯이 자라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러 예루살렘을 올라가시는 그 비장한 순간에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 그가 찾아와서 예수님께 찾아와 무엇을 구했습니까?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의 말씀에서 주의 나라에서 내 두 아들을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간청했죠. 여러분, 정말 기가 막힌 일 아닙니까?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 구원 사역을 이루시기 위해서 정말로 어, 피눈물을 흘리시면서 비장한 각오로 나아가고 계신데, 이 제자들은 누가 예수님의 오른팔 왼팔에 또 좌편 우편에 앉을 것인가, 그렇게 자리 다툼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음, 이 말을 들은 다른 열 명의 제자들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분노했죠. 음, 어떻게 분노했습니까? 감히 너희가 그 자리를 차지하려고 해. 음, 뭐 요한과 야고보와 다르지 않는 그러한 시기 질투로 반응했죠. 그들은 어, 이러한 다툼을 계속해서 했다는 거예요. 마가복음 구 장에도 이러한 장면이 나오는데요. 우리 중에 누가 더 크냐 하면서 서로 다투었다는 거예요. 정말로 철없고 어리석은 자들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높아지려는 교만한 마음이요, 이 교회를 무너뜨리는 가장 큰 죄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우리 교회에 세상의 모든 상식을 뒤엎는 정말 위대한 리더십의 원리를 선포하시는데요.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늘나라의 법칙인 거예요. 세상의 법칙과는 정반대지요. 세상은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라 그렇게 말하지만 예수님은 더 낮은 곳으로 내려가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세상은 지배하는 자가 큰 자라고 말하지만 예수님은 섬기는 자가 되라고, 섬기는 자가 오히려 천국에서 큰 자라고 그렇게 선포하십니다. 여러분, 섬기는 자, 헬라어로 디아코노스입니다. 디아코노스, 집사, 하인, 종이라는 그런 뜻이죠. 음, 그렇게 어, 누군가를 위해서 땀 흘려 봉사하는 사람을 말해요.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랍비나 선생님, 권력자가 되지 말고 서로를 섬기는 형제가 되고 땀 흘려 시중드는 종과 하인이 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앞에서 이제는 누가 더 높은가를 따지던 그런 과거의 모습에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누가 더 낮아질 것인가? 누가 더 섬길 것인가? 그렇게 경쟁하는 거룩한 공동체로, 교회로 다시 변화되기를 소망합니다. 장로는 성도를 섬기고요. 권사는 집사를 섬기고, 집사는 또 다른 집사와 성도들을 그렇게 섬기며 나아가는 섬김의 공동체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이 주님의 명령을 외면하고 과거의 그 방식 그대로 살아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계속해서 가면을 쓴 배우 히포크리테스처럼 그렇게 말만 하고 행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사이에 깨어진 그 신뢰는 결코 회복할 수 없게 될 거예요. 다시 한번 그 아픈 분열의 역사를 겪고 말 겁니다. 여러분, 어, 과거에 어, 수십 년 전에 미국의 수정교회, 크리스탈 교회라는 어, 그런 대형 교회가 있었어요.
음, 미국의 캘리포니아에서 로버트 슐러 목사님이 세운 어, 정말 그 당시에 세계적으로 명성을 떨치던 대형 교회였습니다. 그 교회가요, 만 개가 넘는 그 유리로 지어졌습니다. 그래서 정말 보기만 해도 은혜가 철철 넘쳐나는 정말 아름다운 교회였는데요. 교회 내부로 들어가면 어, 화려한 장식, 또 샹들리에, 뭐 이러한 것들로 정말로 들어가기만 해도 거룩함이 철철 어, 저절로 생기는 그런 교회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수정교회는 정말 어, 성공의 상징, 부흥의 상징처럼 그렇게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그 화려함 뒤에 교만이 싹트고 분열과 멸망이라는 비극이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이 슐러 목사님이 은퇴할 무렵에 이 교회는 섬김의 기초보다는 성공이라는 모래성을 더 바라보고 의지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리더십 승계 과정에서 누가 더 섬길 것인가를 논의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이 위대한 교회를 이끌 것인가, 이러한 모습으로 가족들 간에 다투고 또 리더들 간에 분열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려 했다는 거예요. 섬기는 자, 디아코노스가 되기를 거부하고 저마다 랍비가 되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 결과 성도들은 다 분열하고 리더들은 불신 가운데 정말로 재정은 파탄이 나고 수만 명의 성도들이 교회를 나가고 결국에는 이 교회 건물이 음, 가톨릭 교구에 팔리게 되는 그러한 비극을 맞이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일이 왜 일어났겠습니까? 섬김, 디아코노스가 무너졌기 때문이죠. 높아지려는 그러한 마음이 이 교회를 삼켜버렸기 때문이에요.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 동부교회도 이 무서운 경고의 말씀 앞에서 예외일 수는 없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여전히 남아있는 이 높아지려는 바리새인의 마음, 그 끔찍한 분열의 악순환의 고리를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앞에서 단호히 끊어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요, 정말로 바리새인들처럼 말만 앞세우고 삶으로 살아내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고 겸손하지 못했던 그러한 모습 우리 가운데 있지 않았습니까? 무거운 짐을 함께 지고 도와주려 하기보다는 외면하고 또 정죄하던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 있지 않았습니까? 섬김을 받으려 하고 높아지려 하고 그 과정 속에서 질투하고 또 불신하면서 그렇게 서로가 서로에게 아픔을 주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그랬다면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정말 진솔하게 회개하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내가 바로 가면을 쓴 바리새인이었습니다. 말만 하고 행하지 못했던 그러한 위선적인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무거운 짐을 함께 지려 하기보다는 상대에게 그 짐을 지우려 했던 그러한 교만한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낮아지기보다 높아지려 했던, 서로를 그렇게 아프게 했던 우리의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오늘 진솔하게 정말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 동부교회가 반드시 새롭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우리 교회의 직분자들을 세우는 십일월 이십이일은 단순히 축하의 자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날 우리는요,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방식, 곧 섬김의 리더십을 따르겠다고 그렇게 하나님과 온 성도들 앞에 서약하는 거룩한 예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임직 받는 분들은 섬김의 종 디아코노스가 되겠다고 서약하고, 담임 목사로 취임하는 저는 가장 낮은 자로 여러분을 섬기겠다고 서약하고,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서로 섬기는 형제가 되어 이 동부교회를 다시 한번 새롭게 세우겠다고 서약하는 그러한 은혜의 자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이제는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섬김이라는 이 튼튼한 기초 위에 다시 세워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 우리가 세상에 나아가서 정말 오늘 우리가 받은 이 말씀, 오늘 이 선포된 말씀을 가지고 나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나는 섬기는 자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우리의 정체성을 붙들고 나아갈 때 여러분, 세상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고백과 은혜가 우리 모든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